아우, 허리야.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기 에, 포핸드, 커트 드라이브, 그 다음에 이제 실전.
실전?
<laughs> 예, 서비스 넣고 이제 넘어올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커트 드라이브.
보이나 이래도?
어, 너무 그러고 가면 안 될 텐데?
공이 일로 가니까.
어, 오케이. 잠깐만.
더 앉아야 돼요. 봐봐요. 지금 허벅지가 아파야 돼요. 드라이브 걸 때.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요. 이렇게 백스윙 뺄 때 이렇게, 이렇게 여기로 완전히 눌러놓고 있어야 돼. 한, 한 발로, 거의 한 발로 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눌러야 돼요.
한 발로.
허벅지 아프게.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야 돼. 그렇지. 꾹 눌러놓고. 때리지 말고 힘 빼고.
쭉!
좀만 붙을게요.
가야지.
너무 떨어져. 좀만 붙어서요. 네. 보면 자꾸 어깨가 빠져요.
어깨가 어떻게 빠져?
어깨가 빠진다고.
아,
이런 느낌으로 자꾸 어깨가 빠진다니까요. 앞으로 치는 걸 자꾸 이렇게 어깨로 빼서 그래요.
이, 이걸 좀 스윙을 앞으로 보내려고 이렇게 안 치고 이렇게 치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어깨로 당하면 안 돼요.
아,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있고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보면은 그러니까 몸이 안 되고 팔로 어, 어깨로 친다니까 이걸로.
그렇죠. 어깨 아파.
<laughs> 아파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야지 그냥 팔 가만히 있고.
<laughs>
그치?
이런 개념.
괜찮아요. 더 앉아야 돼요.
오케이.
하나도 안 앉아요, 제가 보기엔. 그치? 생각보다 많이 앉아야 돼요, 오른발. 네. 그럼 공 다 떨어지는 거 쳐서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위에서.
쭉 앉아서 쭉.
봐봐, 지금처럼 봐봐, 공이 짧잖아요.
앉아서 쭉.
방금 마, 그 두 번째, 마지막 두 번째.
어.
근데 왜 거기서 공이 짧으면 이렇게 팔로 맞추냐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리가 들어와야죠.
<laughs>
그러니까 자꾸 어깨가 빠지는 거예요. 팔로 맞추니까.
오케이.
이런 거. 다리, 아니, 봐봐. 뒤꿈치부터 닿지 않게.
아, 어려워.
꽝 소리 안 나게.
<laughs> 오케이. 잠깐만. 아.
그치? 네. 그쵸? 아, 근데 꽝 소리 안 나게. 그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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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막 주워 내려가는 거 맞는 거지, 어깨.
그쵸? 그러니까 이게 어깨로 내리려고 그러지 말고 허벅지가 많이 한 집 알아서 이게 내려가요.
오케이.
그치?
자, 잠깐 맞을 때 공 밑에서 손목으로.
네.
손목, 손목, 손목,
그치?
손목. 왜 나가지 다?
다리가 너무 일어나. 그러니까 봐봐요. 처음에 배울 때 앉았다 일어났다로 배웠잖아요.
네.
원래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로 하면 안 되는 게 봐봐요. 이렇게 뒤에 앉아서 이렇게 앞으로 밀어야 돼요, 원래.
그래서 나가네. 위로 오니까 지금 다리가 계속 내려가는 거 맞는데 옆으로 가야 이게 중심 이동이 돼야 되는데 골반 이동.
네, 그럼 다 날라가죠. 그치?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밀어야 돼, 앞으로. 여기 있던 거 이렇게 앞으로.
아, 오케이.
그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오, 좋다. 손목을 써야지.
팔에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그치? 늦어, 밀, 밀려요, 밀려. 밀려, 밀려, 늦어.
떨어진 걸 친다는 거예요, 지금.
네.
떨어지는 걸 치고 싶어.
<laughs> 그럼 루프밖에 못 당겨요. 그럼 세게 치면 안 돼요, 떨어지는 거는. 떨어지는 거 세게 치기 힘들어요.
오케이.
그치. 힘 빼고, 항상 정점. 그치. 제일 위에서 맞겠다.
쭉.
지금도 살짝 늦어. 살짝 떨어지는 거 친단 말이에요. 그치. 괜찮아, 괜찮아. 제일 높이 있는 걸 칠 줄 알아야 세게 칠 수, 세게 칠 수가 있어요. 떨어지는 거 치려면 어려워.
중심이동?
그쵸? 보면 또 똑같아.
이게, 아, 이게 또 너무 빠지는구나, 이게. 너무 빠지면 안 되는데. 하, 아는데, 이제 몸으로, 몸이
상체가 자꾸 제껴져. 네.
내려서 쭉, 손목으로 내려서
보면은 다리가 자꾸 먼저 돌아요.
돈다는 얘기 이렇게.
그러니까 다리가 먼저 나온다고요. 시작이. 봐봐요. 이런 느낌이에요. 다리가 먼저 도는 게, 네, 다리가 먼저 도는 게 보이죠?
아, 돌고, 얘가 그럼 뒤따라오는 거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치, 이렇게.
이렇게 같이.
내가 원래 이렇게 치는 거 좋아했거든.
<laughs> 다리가 먼저 자꾸 돌아요.
어? 이게 골반에 의해서 얘가 자도 자연스럽게 나가야 되는데,
같이 나가야 돼, 같이. 같이 나가야지. 그치.
골반에 의해서,
어, 근데 이렇게 서버리면 안 된다니까요. 눌러놔야지, 계속 오른발.
이게 몇 가지를 동시에 하나로 하려니까, 어?
<laughs> 힘들죠, 당연히. <laughs>
<laughs> 복합적으로
네? 네?
으치. 잠깐만, 여기서. 아, 이렇게 짧은 게 이렇게 쳐지네요.
이게 어떻게 짧은 거예요? 이게 짧은 거지, 짧은 건.
투바운드가,
<laughs> Two bound가 짧은 거. One bound로 나온 거는 선수 입장에서 다 긴 거예요. 그러니까 다 제낄 수 있는 거.
아, 공을, 이, 공을 밑에 맞고, 얘는 여기, 여기에서 이 정도에 맞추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 정도 맞추라고는 하는데 저희도 볼, 맞을 때 거의 그냥 가운데 다 맞아요.
가운데.
일단 가운데 맞추는 거.
어쨌든.
위에 맞추는 게 좋죠. 그만, 그만큼 회전은 많, 많은데. 근데 빅다리 맞을 확률이 너무 많아요.
어. 쭉, 쭉. 그 서비스 넣고, 좀, 좀 좋겠다, 이거.
아우, 허리야.
그래서 일자 서비스 넣게, 일자 서비스.
네.
그러면, 커트 한 번 주고, 내가 커트 한 번 하고, 화로 걸을게. 일자 서비스. 긴 볼, 긴 서비스.
다시.
다시. 뭔가 안 맞지.
늦잖아요, 지금도. 떨어지는 거 친다니까요.
아, 내가. 제가 서비스 넣고, 이렇게.
너무 오래 잡아. 너무 오래 기다려.
아, 그치. 나는 오래 잡지.
그러니까 다 떨어지는 거 치죠.
그, 어, 거기 이제 낮게 푸고 바로 돌아서 걸 생각을 해야 되네.
그쵸?
몸이 좀 빨리 움직여야 되나.
아니, 애초에 그러니까 몸, 몸은 빨리 가.
예.
가서 이렇게 기다린다니까, 공 떨어지는 거 다.
아, 잡아치라면서.
그러니까 잡아채는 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공을, 그러니까 처음에 갔을 때부터 이미 여기가 잡혀 있어야 돼요.
<laughs> 예, 잡혀, 거기.
그리고 제일 높이 떠 있는 거 쳐야 되는데 잡아놓고 기다려, 공 다 떨어질 때까지. 아이고,
아, 잠깐. 어이, 스윙을 왜 못 치지? 아, 죽겠다.
아이고. 너무 떨어져 있어요.
아, 또 이렇게 친다, 스윙이.
그리고 애초에 너무 떨어져 있어. 커트볼 더 붙어야 돼요.
아, 탁구대 떨어져 있어야 되지 않나?
네. 커트볼은 붙어 있어야지 왜 떨어져 있어? 공 오러 서는데.
아, 아, 공이 카트량이 있으니까 안 나와서.
그쵸? 화볼은 떨어지는 게 맞죠? 그러니까 커트볼 하나 걸고 한 발짝 떨어져야 돼요, 원래.
아, 저기, 저기, 너클이나 회전볼로 떨어지는 게 맞는데.
그쵸, 그쵸. 근데 내 서브 내 표현.
아, 그럼 서비스 넣고 여기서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떨어질 필요도 없네, 커트볼은.
그쵸? 근데 상대방이 커트 서버 넣, 아니, 그러니까 밑에 부스 사람들은 커트 서브는 커트가 오잖아요.
예.
저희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갖고 저희는 이게 서브 놓고 떨어지는 게 맞는데.
아, 우리는 그냥, 우선 카트 한번 하고, 폼도, 폼도 잡아야 돼서.
<laughs> 그러니까 커트할 때도 오른발 들어와야 돼요.
어, 오른발이?
네.
앞으로?
네.
그리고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그냥, 난 드라이브 거기 좋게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이게 아니네?
그쵸. 제자리에서 팔, 팔 벌리고 하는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지금도 멀어.
오케이.
오, 뭐야, 많이 깎였어.
어, 가급적이면 어깨가 이쪽으로 안 나가려고 지금 생각은 많이 하는데, 이게.
처음에 오른발 짚는 걸 잘못 잡아요. 공마다 다르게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계속 똑같이 잡아, 그냥. 기계 마냥.
그러니까 게임 걸 때 지금 어떻게 되냐면, <laughs> 이러고 있어, 지금. 아, 진짜 실전하고 이게 완전히 틀려, 내 손하고.
그러니까 공 오는 거에 비, 공 오는 거에 따라서 오른발 어디에 짚을지 공 이게 계속 달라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뒤로만 잡아요. 공이 짧든 길든. 짧으면 좀 더 앞으로 짚고 해야죠. 오른발을. 그럼 앞으로 짚고 왼발 들어오면서.
아, 이거 길은데.
괜찮아요. 그 정도면 괜찮아요. 스윙 그리고 자꾸 이렇게 아니 스윙 그리고 치면 자꾸 내려가.
여기 뒤, 뒷스윙이 없다.
이렇게 돌려요. 그치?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나가야지 그냥.
실전에서는 옛날 폼이 또 다 살아나네. <laughs> 어?
스윙 나가, 스윙 나가!
아, 이렇게 돈다. 이게 뒷스윙이 아예 없는데?
오른발이 안 열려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여기서 다리가 안 보이긴 하는데 백스윙 안 빠지는 거 보면 대부분 골반이 안 빠져서 그래요.
어.
아우 씨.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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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틀어지네. 레슨 할 때는 오른발이 이게 이렇게 틀어지는데 얘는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거네.
그게 열려요.
이게 좀, 이게, 이게 약간 살짝 벌려져야 되잖아.
저는 다리는 안 보여요.
발목이.
다 다리 열어줘야 되니까 항상.
이 오른발에 중심 잡는 게 없어. <laughs> 실전하고 레슨하고 틀린 게, 실, 예, 레슨은 오른발에 중심을 잡는데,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좀 낫다. 오케이.
그리고 자꾸 스윙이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니까 자꾸 때리는 소리 나는 거예요. 그렇지. 지금처럼 올라가겠죠. 봐봐. 끝났을 때 라켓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니까요. 그렇지. 여기서 끝내야죠. 뭘 내 눈앞에서.
그치. 드라이브는 밑에서 여기까지 올라가야지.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올라가서
쭉 끌고 가. 그렇지. 잘했어. 상체, 상체 들려서 그래. 지금 방금 치면서.
공의 타점을 못 잡아서 그런 거지.
끌고 가. 늦어, 늦어, 늦어.
그럼 여기서 잔발을 좀 띄어야 되네.
<laughs> 잔발은 계속 공 맞추기, 공 오기 전까지 계속 뛰고 있어야죠.
커트하고.
지금도 멀어요, 근데.
그래서 좀만 또, 아, 아, 탁구대에 떨어져 있다는 얘기네.
네네, 멀어.
오케이.
공이랑 내 몸이랑 거리가 멀어. 가깝게 최대한.
아, 스윙이 완전히 다 망가졌네. 예?
자꾸, 자꾸 이렇게 쳐요.
라스트. 스윙이 완전히 다 망가졌어.
올라가게 쳐요.
아.
올라가게. 멀어, 너무 멀어.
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스윙이 다 망가졌어.
너무 멀어요. 저 오른발 짚는 게.